오늘은 등 운동 5가지 정도 4세트씩 해서 한 20세트 하고 2두는 한 2개 정도 4세트해서 한번 해보려고. 아, 개 피곤하다. 아, 이게 구독자 많이 먹으면 진짜 재밌을 텐데, 뭐가 좀 아쉽게요. 아, 원래 친구랑 9시까지 운동 가기로 했는데 친구가 피곤하다고 10시로 바꿨는데 다시 전화와서 9시로 바꿔가지고 아, 내가 더 힘들다 진짜. 자, 갑니다.
Let's go.
이런데 스티로폼 그거 내가 다 치웠어 그거. 그러다가 엄마한테 엄마 극대노했어.
아, 이거
나 머리가 왜? 오, 이거 왜 켜져 이거? 왜 켜지지? 지린다미요. 아, 좆됐다. Come on! Come on! 가자!
못하겠어. 찍지 말아주세요.
찍지 마세요. 제인이는 진짜 사기야 좀.
약간 김민수 느낌 나지 않아?
트레이닝. 오.
아닌가?
<laughs> 내 수염 이렇게 딱.
아! 안 되지. 운동 끝.
그리고 변환할 수 있는 종류도 한 6가지거든. 경우의 수가 한.
아니 진짜 프레임이 사기라서 이길 수가 없어요. 내가 막 1년 동안 진짜 별 지랄을 다 해도 아주 그냥 이길 수가 없어. 너무 몸이 너무 좋아서. 덕소 좋죠. 저는 평생 덕소에 살고 싶어요. 아, 밥이 없네. 단백질 30.3에 탄수화물 11.9. 꽤 높네. 씨. 그리고 탄수화물 9에 단백질 8. 탄수화물 66. 의도치 않게 탄수화물을 많이 먹네. 아까 운동 끝나고 탄수화물을 생각보다 많이 먹었는데 걱정할 필요 없어요. 다음 끼니에 적게 먹으면 되니까. 아, 그리고 요즘 공부 때문에 스트레스도 받고 맨날 마스크 쓰고 다니니까 진짜 피부가 아주 그냥 씹창이 났어요 그냥. 아, 진짜 HSK 빨리 타고 싶은데 씨, 저 좀 도와주세요. 제발. 못하겠어요. 공부하는 방법도 모르겠고 듣기도 막 안 들리고 딸 수 있을지나 모르겠어요 진짜. 아, 이거 HSK 6급 딸 수 있을지나 모르겠어요. 중문과인데 한 달이면 따겠지. 내가 중문과인데 왜 못 따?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안 돼. 듣기가 아예 안 들려요. 화장실 왔는데 이게 이렇게 돼 있네. 이게. 안녕하세요. 첫 번째 좀 탄수화물을 많이 먹었다 싶으면은 두 번째는 이렇게 탄수화물 안 먹으면 돼요. 저는 좀 빨리 뺄 거라서 탄수화물을 많이 안 먹고 있어요.
친구 병문안 갔는데 병문안에 복권 사다 달래. 병문안 가는데 복권 사다 달라 하는 처음 봤네. 병원에서도 부자가 되고 싶은 욕망이 아주 가득한 친구네. 그래도 뭐 1등 당첨되면 그랜저 한 대는 사주지 않을까 싶다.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옥수역에서는 옥수역 춘천 ITX
덕수의 한강입니다. 저녁에 한강에서 마지막 유산소 하고 들어갈 거예요. 제가 하루 먹는 총 칼로리는 2000칼로리인데 이거는 다이어트 칼로리고 제가 평소에 유지하는 칼로리는 한 2500칼로리 정도 돼요. 지금 탄수화물은 250, 단백질은 180, 지방은 한 40에서 50 정도 먹고 있어요. 뭐 정확하게 계산은 안 하는데 그 정도 먹고 있습니다. 들어왔어요. 뿌잉.